아직도 사람들을 모집하고 계셨나요? 음, 난 그렇게 실력이 뛰어나지 않은데 이제 룰이 조금 바뀌었다며. 헌터 스킬이 몇 개 추가되고 맵이 조금 추가될 건 추가되고 삭제될 건 삭제되고, 그리고 이제 투명화하고 더미를 같이 쓸 수 있다고 했던가? 예전에는 관중 상태만 됐었거든. 근데 이번에는 관중 상태가 되더라도 뭐 무슨 더미 같은 거 설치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 어, 일단 오늘자 max, max치는 삼천팔백. 아, 무서운걸. 어, 무서워요. <laughs> 안아줘요. 무서워요. 어, 내가 헌터야? 아우, 놀래라. 아, 일단 아, 모르겠다 모르겠다. 이거 무슨 캐릭으로 해야 될까? 투명 트릭, 은폐 비콘. 위장은 기본으로 갖고 갈 수 있는 거고. 오케이. 아, 무슨 캐릭으로 할까? 국붕이 한번 들고 가볼까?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어이야. 여기는 또 무슨 맵이야? 아, 이쪽에 있으면 될 것 같은데? 오호. <coughs> 어? 아차. 음, 그냥 여기 숨어 있으면 되지 않을까? 어이, 구구 놀래라. <laughs> 아, 나, 아, 순간 나 찾고 올라온 줄 알았어. 라이덴 소리 나가지고. 아이, 나 찾고 올라온 줄 알았는데 그건 또 아니었네. 아이고, 이건 안 된다. 아, 이거는 헌터 쪽에 너무 가까워가지고 괜히 잘못해가지고 먹었다가는, 아, 제발 가두는 것만 아니면 돼. 어, 너무 무서운걸. 아니, 왜 그렇게 위를 못 보니? <laughs> 어이쿠. <laughs> 엄마, 여기야, 여기. <laughs> 어, 전면 통찰. 제발 저 아래쪽만 바라봤으면 좋겠는데. 제발 저 아래쪽에만 있어라. 오케이. 오. <laughs> 오. 오. <laughs> 아하, 아싸. <laughs> 위장을 사용하지 않고 승리하기. <laughs> 야, 이거 첫 판부터 이게 되네. 라랄랄랄랄랄랄라. 바로 여기야. <laughs> 아이, 어, 어, 어. 에, 어메메메메메메. 안 돼, 안 돼. 아, 참. 투, 원. 어, 이쪽이다. 어, 아, 이거 보여. 아, 이 펫을 들고 오지 말걸. 아, 이 펫 때문에 이게 다 보이네. 안 돼. 아니, 나 도망치는 거는 되게 못하는데. 어, 아니, 왜 나한테 <laughs> 감금이 돼? 아, 이러면 잡히잖아. <laughs> 안 돼. 얌마! 어, 근데 왜 못 올라와? <laughs> 어? <clears throat> 아이고, 그래. 아, 도망칠걸. <laughs> 에이, 나는 한국인의 수치야. <laughs> 아이, 안 잡혀야 되는데. 응? 다행이다. 어? 이번에는 내가 헌터야? 그러면은 장신 남캐 가야지. 잠깐, 나 여기 무슨 맵이었더라? 나 다 까먹었는데? 어허. 애, 애초에 맵을 안 봤어. 어, 아까 거기구나. 어? 아니, 난 이런 거 되게 못한다고. 음... 숨은 걸까? 돌아다니고 있는 걸까? 어, 어이구, 잡았다. 어이. 어디에 있을까요? 우리 친구들 어디에 있어? 나만 따시키지 말아줘. 아, 이거는 그냥 비콘인가 본데. 어?
어디 있을까요? 지금 써버릴까? 어, 아하. 계속 여기 있었구나. 옳지. 어? 저 위에 있어. <laughs> 아차. 흠. 일단 저 위에 있는 거 확인을 했고. 아차. 아이, 저 위에 있을 수가 있구나. 어... 안 도망갔어? 에이요. 아유, 한 마리 놓치게 생겼네. 어? 아이, 어려워. <laughs> 또 펫을 빼놓는 거를 까먹고 있었네. 어? 어, 일단 아래쪽에 있지. 오, 역시 못 봤어. 어? 위험한데. 오호, 오우, 놀랬다. 아우, 놀랬잖아. <laughs> 아니, 지금 내 주변에서 서성거리는 것 같은데 못, 못 봤지? 아이고, 그래. <laughs> 걸렸구나. 오이, 놀래라. <laughs> 어, 너도 나처럼 못하는 헌터구나. 이번에는 위장한 채로 한번 살아남아 보자고. 어이쿠. 아, 진짜. 어우, 하마터면은 나 잡힐 뻔. 어, 아직 아래야. 아니, 갑자기 시점이 이렇게 바뀌어버리면은 나더러 어떡하라는. <laughs> 여기 있지롱. <laughs> 아싸.